나정고운모래해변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11코스 오늘 가는 중이고, 오늘 해파랑길 걷기 5일차입니다. 여기 11코스는 아직 좀 문무대왕릉을 거쳐서 지금 조금만 더 가면 감포항까지 가는 코스인데 좀 평범하네요. 평범해. 예. 요 건너편에는 오토 캠핑장이 있습니다. 근데 크기도 바닥이 아스팔트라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. 해변이 이렇게 참 동해안은 길고 멋집니다. 물 색깔도 오늘 너무 좋고 평범하게 바닷가를 해파랑길을 걷는 일 같고 풍경도 평범한 것 같습니다. 요즘은 저렇게 이렇게 이국적으로도 잘 꾸며놨습니다. <laughs> 이제 감포항으로 가겠습니다. 뿅.